다음 공격 포인트는 지금 보면은 병, 졸병대 싸움이 이루어져야 그 다음에 벽이 얇아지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요.
네.
지금 사선에 있는 병이 올라가면서 만약에 졸병대를 한다 그러면 뒷공간이 약해지기 때문에 지금 오선에 있는 병을 쓸어가지고 졸병대를 요청하거든요.
네.
졸로다가 병을 취하게 될 경우에는 포로다 졸을 취하게 되면요.
네.
포로다 졸을 취하게 되겠죠. 다음 수에 이 차에 의해서 졸이 걸리게 되는데요. 졸을 안으로 모으느냐 바깥으로 빠지느냐.
김동학 선수 두 번째 출입입니다.
차가 피했고요.
아, 그렇지만 지금 포로가 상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게 상을 취하게 되면 포가 이 포를 취합니다. 마로다가 지금 차를 걸었죠. 다리가 지금 하나, 두 개가 됐기 때문에 포로다가 차로다 포를 취할 수는 없죠 지금.
네.
아, 지금 보니까 포의 마상공 교환이 이루어지듯 했는데 딱 한 수! 정원직 선수가 포를 귀포까지 배치를 해놓고 상대가 다른 수를 뒀을 때 잽싸게 빼버렸으면은, 차 피했을 때 포로다가 마상공격을 딱 해서 해버렸으면은 한에서 이제 거의 승부를 굳힐 수 있는 수가 될 수 있었는데.
네.
정원직 선수 두 번째 출.